수학공장.
오늘은 인수분해 공식 1에 대한 문제들을 풀어보자.
얘들아, 1번 문제부터 같이 풀어보자. 1번은 다음 식은 어떤 다항식을 인수분해한 것인지 구하세요 라는 문제야. 곱의 모양을 합의 모양으로 바꾸는 것을 전개라 하고 합의 모양을 곱의 모양으로 바꾸는 것을 인수분해라고 한다고 했지? 여기서는 인수분해하기 전의 모양을 구하는 것이므로 바로 합의 모양을 알아보는 문제야. 그러면 주어진 식들을 분배 법칙에 의해 전개하여 합의 모양으로 나타내주면 되겠지? 1번부터 풀어보자. 1번은 x 더하기 2 곱하기 x 빼기 2인데 이것은 바로 이 공식을 떠올릴 수 있어. 합과 차의 곱은 제곱의 차와 같으므로 이것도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는 거야. 그러면 x제곱 빼기 4가 답이겠지? 1번의 답 이렇게 정리해줘. 또 2번은 a 더하기 3 전체의 제곱인데 이것은 이 공식을 떠올리면 돼. A 더하기 b 전체의 제곱은 앞에 거 제곱 더하기 2배의 앞뒤의 곱 더하기 뒤에 거 제곱이므로 주어진 식도 앞에 거 제곱 더하기 2배 앞뒤의 곱 더하기 뒤에 거 제곱이라고 써볼 수 있고 정리하면 a제곱 더하기 6a 더하기 9가 되겠지? 2번의 답은 이렇게 정리해서 써줘. 또 3번은 y 빼기 4 곱하기 1 더하기 2y인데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분배 법칙을 이용하여 바로 전개해도 돼. 그러면 y 더하기 2y 제곱 빼기 4 빼기 8y가 되고 동류항끼리 정리하면 2y제곱 빼기 7y 빼기 4가 답이야. 또는 공식에 의하여 풀 수 있는데 이 식을 y 빼기 4 곱하기 2y 더하기 1로 변형한 다음에 바로 이 공식을 적용할 수 있어. 그러면 y제곱의 계수는 2, y의 계수는 1 빼기 8, 상수항은 마이너스 4이므로 2y제곱 빼기 7y 빼기 4로 구할 수 있겠지? 3번의 답은 이렇게 써줘. 또 4번도 분배 법칙에 의해 바로 전개하면 되는데 그러면 마이너스 3a제곱 더하기 ab 더하기 6ab 빼기 2b제곱이므로 동류항끼리 계산하면 마이너스 3a제곱 더하기 7ab 빼기 2b제곱이 답이야. 4번의 답도 이렇게 써서 마무리해줘.
그 다음 2번. 다음 다항식을 인수분해하세요 라고 했는데 여기서는 가장 간단한 인수분해 방법인 공통 부분으로 묶어내기를 할 거야. 그러려면 공통인수를 먼저 찾아줘야 되는데 1번 3ab 더하기 a제곱에서는 바로 a가 공통인수지? A로 이렇게 묶어내면 괄호 안에는 3b 더하기 a 라고 넣을 수 있는 거야. 만약에 인수분해를 맞게 했는지 확인하고 싶다면 결과를 다시 전개하여 처음의 식이 나오는지 보면 되는데 바로 이렇게 분배 법칙에 의해 계산해보면 3ab 더하기 a제곱으로 처음 식과 똑같이 나왔지? 그렇다면 우리가 인수분해를 맞게 했다고 볼 수 있는 거야. 1번의 답 이렇게 써줘. 그 다음 2번은 xyz 더하기 yz제곱 빼기 6yz에서 공통인수를 먼저 찾아야 하는데 여기서는 yz가 공통으로 들어있어. 그러면 yz로 이렇게 묶어볼 수 있고 괄호 안에는 x 더하기 z 빼기 6을 넣어서 답으로 정리해주면 되겠지? 2번의 답 이렇게 써줘. 3번은 a세제곱 더하기 a제곱 c 빼기 a4제곱 b인데 여기서는 공통인수가 a제곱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 이렇게 a제곱으로 묶어낼 수 있고 괄호 안에는 a 더하기 c 빼기 a제곱 b를 넣어서 정리하면 돼. 3번의 답은 그대로 옮겨주면 되겠지? 또 4번은 x5제곱 y4제곱 더하기 x세제곱 y7제곱인데 여기서는 x세제곱 y4제곱이 공통인수이므로 이렇게 묶어낼 수 있고 괄호 안에 x제곱 더하기 y세제곱을 넣으면 답이야. 4번의 결과는 이렇게 써서 정리해줘. 이제 3번으로 넘어가 보자. 다음 식을 완전제곱식으로 인수분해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바로 이 두 가지 공식을 참고해주면 되겠지? 1번은 a제곱 빼기 2a 더하기 1인데 이것을 이렇게 변형하면 공식에 의해 인수분해할 수 있어. 앞에 거 제곱 빼기 2배의 앞뒤의 곱 더하기 뒤에 거 제곱이 맞나 확인하고 a 빼기 1의 전체의 제곱으로 인수분해하면 돼. 1번의 답은 이렇게 정리해줘. 또 2번 4x제곱 더하기 12x 더하기 9인데 이것도 이렇게 정리해주면 앞에 거 제곱 더하기 2배의 앞뒤의 곱 더하기 뒤에 거 제곱이 맞지? 그러면 2x 더하기 3의 전체의 제곱으로 쓸 수 있는 거야. 2번의 답도 이렇게 정리해줘.
또 3번도 16a제곱 더하기 8a 더하기 1인데 이것도 역시 이렇게 써보면 앞에 거 제곱 더하기 2배 앞뒤의 곱 더하기 뒤에 거 제곱이 맞으므로 4a 더하기 1의 전체의 제곱으로 결과를 구할 수 있어. 3번의 답은 이렇게 옮겨줘. 또 4번의 경우에는 계수가 분수인데 이런 경우에도 똑같은 방법으로 인수분해하면 돼. 이렇게 적어보자. 앞에 거 제곱 빼기 2배 앞뒤의 곱 더하기 뒤에 거 제곱 맞지? 그러면 x 빼기 4분의 3y 전체의 제곱이므로 4번의 답을 이렇게 써볼 수가 있어. 이제 마지막 4번이야. 다음 식이 완전 제곱식이 되도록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라고 했는데 우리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가 완전 제곱식이 되기 위해서는 b는 2분의 a 전체의 제곱과 같아야 한다는 것을 배웠지? 쉽게 말해서 b는 a의 반의 제곱이라고 기억하자고 했어. 이것을 이용하여 문제를 풀어보자. 1번의 경우는 네모가 a의 반의 제곱이 된다는 것은 x의 계수의 반의 제곱이란 뜻이므로 8 곱하기 2분의 1의 전체의 제곱이야. 이것은 4의 제곱이므로 결과는 16으로 구할 수 있어. 1번의 네모 안에 16이라고 써줘. 또 2번도 마찬가지인데 네모 안에 알맞은 수는 a의 계수의 반의 제곱이므로 마이너스 5분의 2 곱하기 2분의 1 전체의 제곱이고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5분의 1 전체의 제곱이니까 25분의 1이 답이 되는 거야. 2번의 네모 안에는 25분의 1이라고 넣어줘. 또 3번도 마찬가지인데 네모 안에 알맞은 수는 xy 계수의 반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3 곱하기 2분의 1 전체의 제곱이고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3 전체의 제곱이므로 4분의 9로 구할 수 있어. 3번의 네모 안에는 4분의 9라고 써줘. 그리고 4번의 경우에는 네모 안에 AB 계수의 반의 제곱이 들어가야 하므로 14 곱하기 2분의 1 전체의 제곱이고 이것은 7의 제곱과 같으니까 결과를 49로 구할 수 있겠지? 4번의 네모 안에 49라고 쓰면 돼. 자, 이렇게 오늘은 인수분해 1에 관한 문제들을 같이 풀어봤는데 먼저 인수분해가 무엇인지 알아야 하고 가장 쉬운 방법인 공통부분으로 묶어내는 인수분해를 할 줄 알아야 해. 또 완전제곱식으로 인수분해하고 완전제곱식이 되기 위한 조건도 이해해야 되겠지? 우리 다음 시간에는 인수분해의 또 다른 공식들을 공부할 거기 때문에 오늘 연습한 내용들을 잘 이해할 수 있을 때까지 반복적으로 공부해줘. 그러면 오늘도 즐거웠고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보자. 안녕!